여러분, 오래간만에 브금을 두고 방송을 시작해보네요. 네. 오늘 게임은 포션 전쟁이고요. 아직 꺼내지 마세요, 포션.
고추,
누군지 모르겠지만 꺼내지 마세요, 아직.
고추, 고추,
누구야?
나 아닌데.
때리지 마, 씨. 시켜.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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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벌받아! 야, 너 감히 나를 죽여? 죽였어.
고추! 해미는 고추 먹을 거예요, 해미는.
꼴찌 볼 거야 했는데.
아, 좀 때리지 말라고. 아직 나가지 마.
나 딱 보.
아, 진짜 포션 꺼내지 말라고. 아, 꺼내지 말라고.
아, 네네네, 아까
꺼냈잖아. 다 봤거든.
너
예, 오래간만에 브금 트니까 이상하네요. 자, 여러분, 일단은 요 가방 하나씩 챙기세요.
하지마. 근데 이거 소백인데? 뭐지?
들어갈게요.
민규씨는 안, 빠지세요.
응, 저요.
그냥 감독하세요. 아, 꺼내지 말라고.
네, 다시 넣을게요.
나 안 꺼내고 있는데.
진짜.
나 끊는 거 안 돼.
자, 요 각, 요 각자 일곱 개에 하나씩만 들고 가시면 됩니다.
내가 아까 바뀐 거 같다, 옷이.
야, 빠지라고.
너, 너 그냥 나 뒤따라오던가.
네, 알겠어.
여기 이렇게 하나씩만 이렇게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네.
니네 나 깜빡이고 있는데.
아니면 다른 애 뒤따라가던가.
아, 안 뜨네.
여러분, 저는 이거 좋은 게 어딘지 아십니까? 자, 지금부터 시작!
잠깐만.
아, 좋은 거 어디 있지 안 돼요, 저기.
들어가졌다.
얘도 알잖아. 그 점프 있는데.
어. 거기 진리인데.
뭐야, 이거?
그게 진리잖아.
얘 또 누구야?
뭐지?
아이씨, 얘가 먼저 가다니.
아닌데.
아, 아무거나 없어, 대신.
안
잘가, 더그야. 나 혹시 모를까 화염저항 포션 아까. 아니야. 지금 화염저항을 쓴다는 건 아주 나쁜 일이야.
오,
다시.
Holy shit.
이번에 가봤어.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님 빨리 물러 갑시다.
물 어디 있어요? 물 워터 슬라이드 제발!
아.
살려줘! 야, 워터 슬라이드 살려줘!
음, 올라가는 거지.
다시.
미쳤다. 분명히 편한다.
아, 니 크리에이티브로 우리 바라봐도 된다.
그래, 알겠어.
어차피 니는 게임 참여 안 하잖아. 제일 늦게 들어오잖아.
아, 잠깐만.
아, 아, 씨. 야, 아이템도 안 나왔어.
아, 끊겼다.
왜 끊겨?
어, 우세 열었나?
우석이 일로 온다.
난 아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제가 포션 전쟁 하나는 꿀맛 같이 하거든요. 아이, 오래간만에 부금 트니까 부금 신경 쓰인다. 부금 끌까?
영훈이 꽃.
야, 진짜 그러지 마라, 니네.
영훈이 꽃. 꽃, 꽃, 꽃.
어,
으아! 꽃, 꽃, 꽃. 꽃 하나지. 꽃, 꽃, 꽃.
야, 누구 한 명 안 들어왔다.
으아! 어, 호, 우석아, 니 혼자 하고 있으면 안 되지.
맞아.
되지.
양심 있게 기다려줘야지.
나도 하고 있는데.
싫어?
양심 있게 놀아야지, 여기서.
네.
여기 엔피씨들이 다 나가는데, 마트?
아, 뭐하지?
마트.
뭐하지, 심심한데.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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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너무 위,
근데 집에 들어가 봅시다.
뜬,
아이템 뭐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네.
아니면 니 템!
어.
어떡할까?
왜 나만 우석이 거 안 뜨지?
아니, 아니, 템, 템 소환이 안 돼.
나도 소환이 안 되거든.
투맨이라서.
오, 새끼.
투맨? 이거 왜 안 통하?
오케이, 나 좋은 신발 얻었어요.
어? 대나무는 그냥 가만히 있고.
이게 뭔 신발일까요? 여러분, 한번.
템 그냥 소환이 안, 안, 안 되죠?
보쓰리 가죽장아, 좋구요.
오, 뭐야. 어, 고자다! 고자다!
아, 나 우석이가 계속 안 뜬다.
맨날 떴는데.
왜 안 뜰까요?
딴 맵을 합시다, 그럼.
떴다.
에이.
아니에요, 포션 전쟁은 재밌는 거예요.
야, 얘는 아무것도, 아, 템 상자 아무것도 없고. 얘 아무것도 없고.
님아 지금 핵극혐이라 했어요. 저 갇혔어요, 님들아.
너 가야지. 양심 있잖아.
저, 저 갇혔는데요, 님아.
어쩌라고요?
저 좀 구해주세요.
그럼 못 들어가요.
저 지금 갇혔어요.
그치?
같이도 만든 나는
우리 이기죠?
그럼 민규, 그럼 민규도 템 찾아서 우리랑 싸울래?
어. 그래. 그냥 주, 근데 주먹으로
좀 불리한 상태에서 해야 되지만, 민규는.
괜찮다. 상관없다. 난 좀 치고 지금. 치거나 아니면 아이템 처먹거나.
야, 그러다 민규가 일 등 할 수도 있지.
어휴. 인정인데? 내가 일단 리가 없어. 템, 오, 아무것도 없다, 씨.
어, 누가 들어왔다, 더그머시기가.
니마, 니들, 야, 진짜 님들 다 먹었나, 이거. 이거. 괜찮아. 주먹으로 하면, 주먹으로 하면 돼. 오, 나이스. 막대기 세 개. 니 먹었어.
아, 아무것도 없노.
칼 만들어.
오, 아직.
난 여기 엄청나게 좋은 팀이 있다고 생각해.
일 대일, 제 그
이 마을이 고추의 마을이라 들었다.
일곱 개 양조기들을 부셔서.
야, 응. 얘네 나무 위에 아무것도 없다.
야, 이 사람이 그, 그, 그 양조기 부수라는데.
얘들아, 워터 슬라이드 한번 가볼래?
왜?
야, 이 사람이 그 양조기 부수라는데.
아!
오, 나이스.
갈게요.
아, 뭐, 뭐야, 포션이 없어.
포션 니가 찾아다녀야지. 다니다 보면 포션이 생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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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샷! 까지까지 헤드샷.
아, 맞다. 나 저기 포션 찾았는데. 빨리 가야겠다.
일단 포션 있다. 이거 먹어.
내 거 다 했지?
그래.
응.
나이스, 하나 찾았다.
오, 여기.
뭐지?
뭐지?
어, 즉시 회복. 좋은데? 즉시 회복.
나 칼을 찾아야 되는데.
칼 그딴 거 없을걸?
없나?
없을걸?
이프 없었고.
칼 없이 어떻게 싸워?
칼 없이, 어, 어,
막대기도 있다. 포션으로.
진짜 그냥 그냥 포션으로 싸우는 건가?
어, 포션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괜찮아.
야, 근데 힘 포션도 있네.
나는 즉시 회복 있지롱.
오, 힘 투 있다.
난 메딕이다.
힘 투, 힘 투.
어, 힘들다.
난 메딕이다. 덤벼라.
주먹으로 졸라 패면 이긴다.
어? 뭐야? 어?
알지?
다이아몬드 갑바? 튀고, 오, 머리 쓰고.
내 건데.
아, 미안. 야, 야, 줄게, 줄게, 줄게.
벌써 맞짱이네요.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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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야! 빨리 와!
이제부터 맞짱 가능합니다요.
누나, 누나, 야, 누나.
알겠어, 알겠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제부터 맞짱 합시다.
네.
네.
아, 네가 친 바람에 내구도 일이 달았잖아.
아, 배 아파.
자,
템팡이 어느 정도 한 것 같은데.
갈게.
난 템판 아직 덜 했다.
안에 있을걸? 아마.
아마.
호영이가 못 오게 묵으로 놨고, 아, 여기 포션 없네.
꼭 줄 필요 없는데? 그냥 민규가 먹고 튀었으면 됐는데 왜 줘?
아, 난 착해서.
그러면 호영이는 완전 맨몸 싸우는데.
<laughs>
그냥 먹고 네가 때렸, 네가 먹고 주방 때렸으면 네가 이기는 건데. <laughs> 야, 개인전.
나도,
어,
난, 난 머리가, 난 머리가 안 좋아서.
난,
옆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포션 먹는 소리, 이루.
아니.
어, 근데, 어, 화염저항 포션 있다. 이것도 써, 이거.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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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린다.
지기나.
죽어라.
<laughs> 찌기다.
지기나, 지기나.
아, 찌기네.
오, 오.
비밀의 방?
오, 야, 나 칼 찾았다!
어, 부럽다.
밀치기 투! 나무검.
어? 야, 황금 사과 모임.
있다.
어땠어, 이거? 먹어.
얘들아!
먹어.
응.
먹어.
야, 나 죽겠냐?
수박이다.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혹시 이 밑에 엔더 유적이 있을? 아이씨, 다 죽, 죽, 죽는
독약의 포션이 있구나. 독약의 포션.
뭐야, 내 무슨 점프가.
나는,
나 점프가.
어, 투. 여러분, 맞짱 까집시다!
어, 마음대로 하세요.
저 밀치기 투 칼이 있기 때문에 진짜 맞짱 깔 수 있습니다.
아씨, 호영이 또 만났다.
그러면 네가 더 안 좋은 거야.
<laughs>
잡았다!
미안.
붙였대. 아.
어?
야, 이리 와.
싫어. 아!
한 대로 때릴게. 어.
괜찮아.
한 대로 때릴게.
호영, 호영이 어디지?
호영이 궁디.
호영아, 사랑해.
야, 나, 아니, 아깝다.
아, 오케이! 튀어. 아니, 좀, 아, 어, 그래.
호영이 궁디. 호영이 궁디. 호영이 궁디.
영이공디.
야, 이거 다 탄 것 같은데, 이제.
오.
응, 다 쳤다.
나 이거 꿀 빨았을까지 나가야지.
자, 여기서 무기를 만들어 줍시다.
나 아이템 개 없다 진짜. 근데 내가 일 등 되고 주먹으로 때리다.
아니, 니 아까 숨어있으면 됐다, 이거.
괜찮아. 못해. 어? 어?
설마 날 죽이려는 사람 있다니.
어? 어, 잠깐만, 저 마음이 뭐야? 아씨, 내가 멍청하다. 저로 빠져나가면 되는데, 씨. 토스, 어?
어, 벌써 여기 다 털었다. 나는 다시 원래 있던 마을로 간다.
야, 나 시티 가도 돼?
어, 시티?
응.
우리 이미 거기 다 와있는데 니 혼자 뭐 거기 있는데?
아니야, 호영이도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아, 야, 근데 시티에 그 점프해야 되나?
어, 점프맵 해야 돼.
나간 가지마. 애들이 많아갖고. 다 털렸다.
이미, 이미 여기 다 털렸어. 나 그래서 다시 돌아가고 있잖아, 시티에서.
호영이는 착해서 나 안 때려.
발견 좋을 것 같다.
응, 완전 좋다. 응.
상구, 상주합시다, 신영님.
근데 쟤는 착해가지고 나를 안 때린다. 너무 착해가지고. 어? 아, 잠 화염, 어, 잠 화염저항 포션 있었네. 어, 이거 먹고 도시 가야겠다.
왔어.
야, 일로 와.
안녕.
응.
잠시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배야.
어?
뭐, 야, 뭐 찾은 거 있니?
얘 좀 자야겠다. 어? 얘
어, 화장실 좀 쓸게.
또 렉이 많았네.
아.
어, 얘, 그, 여기 그 철, 어,
아, 오, 깜짝아.
철골렘이다. 철골렘이다.
오빠, 저 초콜릿 좀 죽여주세요.
음, 그냥 내가 죽이면 안 돼. 어? 계란이다.
붕 아니냐.
그거 아니야.
<laughs>
그냥 계란이야. 계란 어디다 쓰냐? 먹어야지. 아, 맞다. 던져야지. 위험.
어, 야, 나 황금 사과 먹을 뻔. 와, 필요 없는데.
나 그냥 가야겠다. 화염장, 화염저항 포션 좀 먹고.
민규 뜨자.
응, 괜찮아.
민규야, 뜨자.
응, 갈게.
<laughs> 민규야, 뜨자.
그냥 갈게. 난 아이템 아무것도 없어.
민규.
좀 봐주라. 아, 맞다. 봐주는 거 없어.
민규야, 뜨자.
응, 괜찮아.
민규야, 뜨자.
누구야, 뜨자,
너 어차피 나하고 닉네임
민규,
민규야,
모르잖아.
민규, 뜨자.
다 보인다.
민규, 뜨자.
아씨, 왜 이렇게. 아추다.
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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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자.
야, 씨, 보시 좋네.
우와, 워터 슬라이드다!
우와, 중년이 자지다. 음,
난 안 했었는데.
알겠어. 내 친구는, 어, 어, 미친 저기, 네. D, D, U, 네. 한마디로 용훈이겠죠? 용훈이 안 때립니다. 저 착해서. 아, 씨발, 때린다. 용훈아! 아씨, 폰 들고 갔나?
저기 누굴 본 것 같은데.
왜 폰 들고 갔냐?
그래, 화장실 폰 들고 가지고 뭐하고, 뭐, 뭐하고 하는데.
어.
뭐?
호영아, 같이 가자.
왜?
호영아, 널 죽이겠어.
왜, 저 안에 뭐야?
어?
뭐야?
몰라, 상자 있겠지.
응?
아니야, 근데 쟤 똥 싸러 갔어.
들어갈 수는, 들어갈, 들어갈 수는 있어?
어, 쟤
미안해. 야, 그런 거 아니지.
미안. 야, 근데 왠지 화장실에서 그 포션 떨어뜨리는 소리 났다.
내가 포션 먹었다, 지금.
음,
어, 요, 어제 나 포션 먹었지?
나도 먹었다, 화염장.
나 포션 안 먹었는데?
뭐나?
오씨, 야, 씨는 뭔데, 미친.
포션 왜 먹어? 이 정도면 포션, 이 정도면 이길 수, 야, 이거를, 와, 얄밉게 뿌리고 가네, 이 새끼.
누가?
호영이, 야, 나 가져다 살려줘!
싫어.
호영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호영아, 살려주렴. 호영아!
어?
호영아!
나한테 뭐라 했지?
호영아, 이 새끼야!
야, 근데 니 방송 쏜다.
너한테 뭐라 했어?